엠스클럽 의성 1번 홀은 파6여서 two on하면 알바트로스가 가능하다고 하네요.
Ready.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.
바람이 좌측으로 강하게 불어서 드라이버 우측으로 조금 방향을 틀었습니다.
오비 지역입니다.
자, 첫 티샷부터 안전하게 잘 갈 수 있을지. 네. 와, 드라이버 진짜 시원시원하죠? 아, 오늘도 300m 넘겨서 312m 페어웨이 잘 안착합니다. 장타자 인정. 세컨이에요.
한림목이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여기서 남은 거리가 오르막 240 정도고 남편이 우드를 잡았네요.
Ready.
여기서 on을 해야 되는데 필드에서 우신 보여주세요. 아, 너무 잘 맞았고 잘 가고 있어요. On이 좀 컸네요. Nice on입니다. 스윙 좋네. 여기서 들어가야 알바트로스인데 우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봤대요.
한림목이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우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. 내리막 확인하세요.
이거는 뭐 계산이 안 되죠. 그냥 감각으로 밀어 넣어야 되는데 저 같은 사람은 못하겠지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아, 우측으로 잘 밀어쳤고, 아, 설마. 아, 진짜 보여주네, 알바트로스. 아, 너무 잘한다. 대단하다, 진짜. 들어갔어, 이게. 파6홀에서 나도 할 수 있나? <laughs> 한번 도전해보세요, 다들. 뭐 포토타임도 있어. 이런 거 처음 봤어. 아, 이거 하면 포토타임도 주고 막 노래도 나오고 이러는구나. 아, 축하해요.